음, 본격적이지 않니? 되게? 응. 난 사실 버터 다 있어.
언니 손, 손톱 왜 이렇게 잘해요? 언니 손톱 왜 이렇게 잘해요?
앨, 앨범 너무 많이 까서 그래.
와, 진짜 뭔가 전문가 느낌.
어, 현생을 좀 갈았어. <laughs>
약간 언니 손톱에 약간 칼 같은 거 있는 것 같아.
어, 심지어 며칠 전에 잘랐어.
아, 진짜요?
응.
짱이다. 이게 역시.
아, 이거 뭐야, 이거.
왜요?
확인하기도 전에 정체 알았어. 전 단체였네. 단체 포카.
아,
이거, 이거는 제이홉 나왔네. 제이홉 메시지 포카. 슬프다. 단체는 아니길 바랐는데.
아니.
이것도, 이것도 설마 단체는 아니겠지?
제발.
어, 이거 알엠. 알엠 있고. 과연, 어? 아, 뭐야, 지민이었구나. 괜찮아, 지민이들 귀여우니까. 됐어요. 이게 저의, 끝났죠, 이제. 넌 이거 너가 고른. <laughs> 태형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언니와 저의 <laughs> 어, 어, 볼 뻔했어.
같은 최애. 과연, 아!
두근.
와, 지민이네. 똑같은 거였네.
대영스.
약간 고르는 게 의미가 없었네.
대영스, 당신은 어디나요? <laughs>
끝.